놀라운 건 수출 실적을 보면 한국이 육천이백팔십사억 달러, 일본이 칠천사백삼십일억 달러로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아이엠에프는 사 년 뒤에 구매력 평가 기준 일 인당 지디피에서 한국이 일본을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이 내놓았습니다. 일본 경제가 왜 한국에게 추월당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지 그 본질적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의 경제 전문가 가야게이치는 일본 기업의 최대 장점이 발빠른 흉내와 저렴한 제품 생산이라고 했습니다. 일본인에게는 혁신적인 제품을 발명하는 능력은 없지만 기존 제품을 개선하는 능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일본의 방식을 표절상법이라고 불렀습니다. 일본은 이런 방식으로 재미를 보다 버블기를 거치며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졌는데, 문제는 일본인들이 스스로의 기술력을 과신해 일본은 기술 대국이라고 착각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이런 방식은 결국 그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일본 전자업계 전문가 와카바야시 교수는 일본 기업이 성공할 수 있는 조건을 말해줬습니다. 이를 Japan Strike Zone이라고 불렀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시장 규모가 일억대를 넘지 않고 제품 교체 사이클이 오 년 이상 될 때만 성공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시장 규모가 확대되고 제품 사이클이 짧아질 경우 일본 기업은 부진을 벗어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휴대폰, 컴퓨터 등이 모두 일억대 이상의 규모를 넘어서자 일본 기업들의 존재감이 급속하게 약화됐습니다. 일본이 Japan Strike Zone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거액의 투자금을 투자하는 신속한 의사결정이 안되고 안정적인 경영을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처음부터 표절상법으로 남의 것을 베껴와서 개선시킬 수는 있었지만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창조성이나 혁신성이 없었고 안정적인 경영만을 고집한 채 빠른 투자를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러기에 삼성, 엘지와 같이 빠르고 과감한 투자를 결정하고 창조적이고 혁신적인 제품들을 생산해내는 한국의 기업들에 추월당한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지난해 글로벌 전자업계에서 중국과 미국에 이어 세계 삼 위 생산국 지위에 올랐습니다. 지난해 한국의 전자산업 생산액이 천칠백십일억 달러로 일본을 누르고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작년에 디램과 낸드 등 메모리 반도체 수출이 매우 좋았고 특히 오엘이디에서 압도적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모바일용 중소형 패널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티비용 대형 패널에선 엘지 디스플레이가 구십 퍼센트가량의 점유율을 기록 중입니다. 삼십 년 전 일본의 전자산업은 한국보다 적어도 오십 년이 앞서 있었습니다. 삼성과 엘지는 일본의 소니, 파나소닉, 올림푸스, 샤프, 도시바를 절대로 따라갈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현재 일본 기업들은 삼성, 엘지에 밀려 시장을 내주며 적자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도시바는 최근 이 분기에만 일조 육천억 원의 적자를 냈고 소니는 모바일 사업부에서만 일조 천사백억 원의 손실을 보고 지난 사월에서 유월 영업이익은 고작 백십사억 원에 그쳤습니다.
최근에 엘지전자는 생활가전 사업에서 미국 월풀을 제치고 세계 일 위에 오르는 성과를 냈습니다. 삼성전자는 십이 일 세계 최초로 일억 팔백만 화소의 스마트폰 이미지 센서를 선보이며 스마트폰 이미지 센서 최강자였던 소니를 따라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미지 센서는 스마트폰, 카메라 등에 주로 활용돼 왔는데 자율주행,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파이브지 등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이 상용화될수록 쓰임새가 늘어 시장도 급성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삼성전자는 전 세계에서 파이브지 통신장비와 스마트폰, 반도체 사업을 모두 보유한 유일한 기업이라며 글로벌 시장에서 파이브지 서비스가 본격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하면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기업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미국에서 특허 등록 탑텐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천십팔 년 미국 특허 등록 상위 삼백 대 기업 명단에서 삼성전자는 미국 아이비엠에 이어 이 위에, 엘지전자는